오늘은 맛있는 두부국수 먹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가성비 맛집을 소개하는 갑성비 채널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명동 한복판에서 속 편하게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 집 명동 할머니국수에 왔습니다. 외관부터 맛집 노포의 느낌이 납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착한 가격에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오늘은 두부국수와 할머니국수를 먹겠습니다. 가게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문하면 김치 단무지, 어묵 볶음을 먼저 주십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할머니 국수와 두부국수입니다. 김고명, 순두부, 양념장, 간단한 구성입니다. 맑고 담백한 국물에 부드러운 순두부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첫 숟갈부터 속이 편안해지는 맛입니다. 양념장은 심심한 맛을 잡아주네요. 부드럽게 잘 넘어갑니다. 멸치와 다시마 베이스의 깔끔한 국물, 옛날 시장국수 느낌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시원하고 속이 편안한 맛이네요. 면은 중면이고 두부의 고소함과 함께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조미료 느낌 없이 깔끔해서 더 좋았습니다. 익은 김치는 국수의 슴슴함과 잘 어울리고 어묵볶음은 짭짤해서 국수와 먹기 좋네요. 단무지는 깔끔하게 입 정리용으로 딱입니다. 명동이라는 위치 생각하면 가격도 정말 착한 편이고 부담 없이 한 끼 해결하기 좋은 집입니다. 속 편한 국수 한 그릇 생각날 때 오시면 좋을 듯 해요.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시원한 국물이 너무 좋은 을지로 입구역 명동 할머니 국수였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